우리의 관심과 의료기술의 발달, 좋은 먹거리의 급여로 우리 강아지들의 수명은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강아지의 수명은요, 이제 12살 남짓에서 15살을 넘어서 거의 20살 시대에 접어들었는데요. 어떻게 하면 이제 노령기에 접어든 내 강아지를 조금 더 편안하게 보내게 해주며 또 활기차게 해줄 방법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는 수의사 윤샘이고요. 오늘 알려드릴 얘기는요, 나이 든 강아지와 함께 슬기롭게 생활하는 여러 방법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는요, 더욱더 외롭지 않게 해줘야 합니다. 보호자인 여러분이 언제나 그들의 모든 생활을 결정하고 또 돌봐줘야 하기 때문에 그만큼 노령견은요, 전보다 보호자인 여러분에게 더 의지를 하게 됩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요, 취미생활이나 여행 등으로 노후를 즐길 수 있지만은요, 나이 든 노령견들은요, 아무리 건강해도 친구개를 만나든 산책을 나가든 여러분의 허락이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더구나 몸이 쇠약해질수록요, 여러분의 도움은 더욱더 필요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노령견이 되면은요, 여러분이 곁에 없으면 전보다 더 심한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강아지가 더 여러분에게 치대거나 의지하는 게 눈에 보이기 시작한다면은요, 강아지의 잠자리나 주 생활 공간을요, 여러분이 항상 보이는 곳으로 옮겨주도록 합니다. 최대한 자주 함께 해주고요, 또 너무 오래 홀로 집에 있도록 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전보다 더 세심하게 자주 만져주고 말을 시켜주어 항시 내가 신경을 쓰고 있음을 알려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요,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노화의 모습은 다양하게 다가옵니다. 잠이 늘게 되고 관절염으로 다리를 불편하기도 하며 또 소리를 듣는 것도 힘들어하며 전처럼 여러분의 소리에 기민하게 반응하지도 못하고요, 때로는 앞을 잘 보지도 못합니다. 지금까지 아무렇지도 않게 오르내리던 계단도요, 또 현관이나 화장실로 가는 작은 턱조차도요, 이제는 힘에 버거워하거나 다리에 힘이 없어져서 미끄러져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먼저 집안의 위험 요소를 평가하고요, 강아지가 보다 안전하고 편하게 다닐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평소 자주 오르고 내리던 곳에는요, 보다 쉽게 올라갈 수 있도록 계단이나 혹은 경사면을 설치해주고요, 내려가는 계단이라면요, 계단마다 작은 카펫을 붙여서 미끄러지지 않게 해주시는 겁니다. 또 계단이나 현관문에는요, 안전문을 설치해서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은요, 체온 조절이 젊었을 때처럼 쉽지 않습니다. 잠자리는 보다 아늑하고 따스하게 해주시고요, 여러분의 곁으로 조금 더 가까이 잠자리도 옮겨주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요, 자신감을 갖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강아지가 평소 잘하는 놀이를 시켜주어서 성공하게 함으로써 자신감을 북돋아줍니다. 안 그러면은요, 하루 종일 의기소침해하며 잠만 자게 됩니다. 작은 간식이나 공을 숨기고 찾게 한다든가, 아니면 작은 공을 아주 살살살 던져서 물고 오게 한다는 등 평소 잘할 만한 놀이 활동이나 혹은 사냥 본능을 자극하는 놀이를 통해서 자신감을 찾게 해주는 겁니다. 산책 역시요, 너무 안고 다니는 것보다는요, 강아지가 할 수 있는 한도에서 스스로 걷게 해서 강아지가 만족할 만한 난이도로 지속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요, 산책을 통해 강아지의 몸과 두뇌에 다양한 자극을 주는 겁니다. 강아지는 노령기에 접어들면은요, 잘 움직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때는요, 정신적으로 또 신체적으로도 다양한 자극을 주어 치매를 예방하고 강아지의 노화를 늦춰줄 수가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근육과 두뇌는 자극을 받으면은요, 기능을 하게 되고요. 기능을 활발히 하는 기관은요, 천천히 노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반면에 기능을 잘 안 하는 기관은요, 당연히 노화가 빨리 진행되게 되는 겁니다. 퇴행을 하는 거죠. 근육이 노화로 인해 위축이 되고요, 약해지며 두뇌가 노화로 인해 신경이 위축되어 인지기능 장애 증후군, 즉 치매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최대한 자주 강아지를 산책을 데리고 나갑니다. 다양한 것을 보게 해주고요, 또 다양한 냄새를 맡게 해주어서 시각적, 청각적, 그리고 후각적 자극을 주는 겁니다. 안고 다니시다가도요, 간간히 걷게 함으로써 몸의 근육 역시 자극을 주어보는 겁니다. 몸을 움직이게 되면은요, 근육뿐만 아니고요, 소화기계나 혹은 심혈관계, 면역계 등이 같이 자극을 받으면서 강아지의 노화를 늦춰주는 이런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나이가 들었다고요, 집에만 두지 마시고요, 자주 데리고 다니세요. 걸을 수 있다면은요, 조금이라도 걷게 하시고, 걷는 게 힘들다면은요, 안고 다니시거나 유모차에라도 데리고 다녀주세요. 강아지는 꼭 걸어야만 산책을 하는 동물은 아닙니다. 눈으로도 코로도 귀로도 산책할 수 있는 동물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다섯 번째는요, 반복해서 학습을 시켜줍니다. 사람도 나이 들어도 학교 다니면서 공부하고 책을 계속 봐야 되잖아요. 강아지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평소 가르치고 학습했던 것들을 계속 반복해서 학습을 시켜줍니다. 강아지도 우리 사람처럼요, 나이가 들수록 평소 학습했던 것들을 잘 잊어버리게 됩니다. 기다려, 이리 와, 엎드려 등 기본적인 예절과 관련된 훈련은요, 아이가 나이가 들어서도 지속적으로 학습을 시켜줘야만 합니다. 강아지 역시 지속적인 학습을 통해서 여러분이 자신에게 아직 관심이 있음을 기억하고요, 노령기를 더 활기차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요, 항시 말을 걸어줍니다. 여러분의 말을 알아들을 수도 있고요, 못 알아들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요, 여러분이 계속 말을 걸어주면은요, 두뇌는 항시 얼핏얼핏 알고 있는 단어들을 집중하며 여러분의 말을 해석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런 과정이요, 지속적인 자극이 되어 치매를 예방하기도 하며 여러분이 자신에게 지속적인 관심이 있다고 느끼게 되는 겁니다. 자신은 외롭지 않다고 느끼고요, 덜 스트레스를 받으며, 스트레스를 덜 받으니까는요, 마음과 몸이 더 활성화가 되는 겁니다. 괜찮았어? 오늘 기분 어때? 밥 먹을까? 나 갔다 왔어. 자, 오늘 난 힘들었는데 넌 좀 어땠니? 이런 다양한 말을 걸어주며 강아지에게 관심과 또 사랑을 보여주세요. 자, 일곱 번째는요, 스킨십을 더 자주 해주시는 겁니다. 강아지가 노령기에 접어들면은요, 시각과 청각 그리고 후각 등의 감각기관이 퇴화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요, 다른 감각기관이 퇴화하면서 피부의 감각은 더욱더 예민해지기 시작합니다. 시각과 청각이 약해진 강아지일수록 신체적 접촉이 더 중요해지게 됩니다. 항시 만져주고요, 이렇게 쓰다듬어주며 브러싱도 자주 해주세요. 스킨십을 통해 강아지는요, 여러분의 관심과 애정을 느끼고요, 감정의 안정과 생기를 북돋게 됩니다. 강아지는요, 여러분의 쓰다듬는 손길 속에서요, 엔돌핀이라는 합성물질이 뇌에서 분비되며 면역력이 증가되고요, 강한 진통과 소염작용으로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게 됩니다. 별거 아닌 손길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틈나는 대로 계속 이렇게 만져주세요. 그리고 여덟 번째는요, DHA, EPA, 항산화제 같은 영양제를 계속 복용시켜주는 겁니다. 이러한 영양제는요, 사실 젊고 건강할 때는 별달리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노령기에 접어들면서 몸의 노화가 진행되게 되면은요, 더 많이 필요해지는 이런 영양 성분들입니다. 노화를 늦춰주며 치매를 예방해주는 더없이 좋은 성분들입니다. 이런 종류의 영양 성분은요, 신체 내에서 합성되지 않기 때문에 사료를 통해, 영양제를 통해서 공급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요, 아픈 건과 노화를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이상하면 병원에 데려가 주세요. 많은 분들이 병원에 와서 뭐 늙어서 그래 뭐 이런 말을 자주 하시는데요, 이거 정말 제가 싫어하는 말입니다. 전 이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너무 아파요. 노화로 인한 기능의 퇴축과 질병은 다른 문제입니다. 물론 노화가 질병의 원인일 수 있지만은요, 질병은 치료가 가능한 것들도 되게 많거든요. 질병을 치료하면은요, 더 오랫동안 안 아프고 더 활기찬 인생의 노후를 즐길 수 있는 것입니다. 강아지가 아픈 것은요, 늙어서 그래라면 넘기지 마시고요, 꼭 동물병원에 데려가서 치료가 가능한지 혹은 증상의 완화는 가능한지를 꼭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강아지가 영원히 살 수는 없겠지만은요, 마지막까지 의료 혜택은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통증을 완화해 주시고요, 덜 불편하게 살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강아지가 나이가 들었다는 것은요, 여러분의 곁에서 오랜 기간 함께했다는 강아지 인생의 훈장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리고 젊었을 때는요, 여러분을 위로해줬고, 지금은 여러분이 조금 더 세심하게 돌봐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노령기 강아지를 잘 돌보는 몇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강아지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